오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지난주와 본문이 동일합니다. 열왕기하 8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장기옥 집사님이 봉독해 주십니다.
엘리사가 이전의 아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7년 동안 임하리라 하니, 여인이 일어나서 하느님의 사람의 말대로 행하여 그의 가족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7년을 우거하다가 7년이 다음에 여인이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서 돌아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려 하여 왕에게 나아갔더라. 그때 왕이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 게하시와 서로 말하며 이르되 너는 엘리사가 행한 모든 큰 일을 내게 설명하라 하니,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들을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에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 게하시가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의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자, 다 돌려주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수넴 여인 이야기 마지막 회입니다. 수넴 여인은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를 정성을 다해서 섬겨드렸습니다. 수넴 여인이 하나님께 특별히 받은 복이 많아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녀에게는 늙도록 자식이 없었습니다. 자식은 인간의 노력과 방법으로 얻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죠. 자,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주셔야만 얻을 수 있는 게 자식입니다. 시편 127편 3절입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예. 자식은 하나님이 주셔야만 얻을 수 있는 존재입니다. 이 수넴 여인이 특별히 자식을 얻지 못할 만한 그런 어떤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이유는 알 수 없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이 수넴 여인에게 늙도록 자식을 주지 않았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여인이 자식을 낳지 못하는 것은 정말 큰 허물입니다. 우리 조선시대 때는 칠거지악에 속해가지고 자식을 낳지 못하게 되면은 자, 여인을 집에서 문중에서 집에서 쫓아내도 문제가 없는 그런 악법들이 있었죠. 수넴 여인은 이 여인의 경건성으로 볼 때에 자식을 달라고 하나님께 수없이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오랜 세월 동안 늙도록 자식을 얻지 못했다고 하니까 아마 수십 년의 세월을 수넴 여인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수넴 여인에게 자식을 주질 않았습니다. 수넴 여인의 입장에서는 정말 섭섭하지 않을 수가 없었겠죠. 자, 집집들마다 다 자식이 있는데 이 자신에게는 하나님께서 자식을 주지 아니하시고 오랜 세월 동안 기도하면서 부르짖음에도 불구하고 답을 해주시지 않는 하나님께 대한 이런 아쉬움과 섭섭함과 서운함이 당연히 있었겠지요. 그러나 수넴 여인은 그런 것을 초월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극진히 섬겨드렸음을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런 수넴 여인의 태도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기특한 모습이 아닐 수가 없었겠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 내게 주어진 환경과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경건성이 수넴 여인처럼 이렇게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달아보십니다. 테스트해 보시는 분이십니다. 창세기 22장 1절이죠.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스톱, 거기까지만. 예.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해 보시기 위해서 마태복음 15장에도 보게 되면 예수님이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시험해 보시기 위해서 주인의 상에 있는 것을 개들에게 던져줌이 합당하지 아니하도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오랜 세월 수넴 여인의 믿음을 달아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수넴 여인은 이 믿음의 시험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얻었고 그 아들이 병으로 죽었지만 다시 살아나는 소생케 되는 복을 받게 된 겁니다. 많은 여인들이 아들을 얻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하는 아들이 병으로 죽었을 때에 다시 소생케 되는 복을 받을 수 있는 여인들이 과연 얼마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수넴 여인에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환경과 상황을 초월해서 끝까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했던 이 수넴 여인에게 주신 특별한 은혜가 아닐 수가 없죠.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수넴 여인에게 주신 복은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수넴 여인의 남편이 나이가 늙어서 세상을 떠난 후였습니다. 어느 해 엘리사 선지자가 수넴 여인에게 아주 중요한 정보를 전해줍니다. 그 중요한 정보가 바로 1절이죠. 내용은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우상숭배에 빠진 북이스라엘을 징계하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땅에 7년 동안 기근을 불러올 것이다. 그 7년 동안 자, 여인께서는 아들과 종들을 데리고 이웃 나라로, 블레셋 나라로 피신해 그곳에서 지내다가 7년 기근이 끝나게 되면은 그때 돌아오도록 하시오 하고 알려주었습니다. 수넴 여인은 엘리사를 신뢰했기 때문에 엘리사의 권고대로 아들과 종들을 데리고 블레셋 땅으로 이주했습니다. 요즘으로 치자면 이민을 간 거죠. 자, 단기 이민을 간 겁니다. 블레셋 땅은 지난날 가나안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흉년을 피해서 찾아가는 곳이 바로 이 블레셋 땅, 바로 그랄 땅이죠. 이곳은 좀처럼 주석에 보니까 흉년이 임하지 않는 그런 이 저수, 이런 관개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그런 땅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26장 1절에서 2절이죠.
아브라함 때에 처음 있은 기근 외에 또 기근이 그 땅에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이집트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아멘.
예, 바로 그 땅이 블레셋 땅, 그랄 땅입니다. 이 그랄 땅, 블레셋 땅으로 옮겨간 수넴 여인은 그곳에서 자, 종들과 함께 농사를 지면서 7년간 평안하게 살았습니다. 지금 수넴 여인의 본국인 북이스라엘 땅에는 하나님의 재앙으로 말미암은 엄청난 기근 속에서 사람들이 굶주림 속에 이렇게 허덕이고 있는데, 수넴 여인은 하나님께서 재앙에서 피하게 해주심으로 인해 가지고 7년간을 아주 평안하게 살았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재앙의 날을 피하게 해주시는 이런 자 좋으신 하나님 되심을 성경 우리에게 또 알려주고 있습니다. 시편 41편 1절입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음이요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가난한 자를 보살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복이 있는데 재앙의 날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건져주시겠다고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수넴 여인이 바로 이런 경우에 해당되는 것이죠. 자, 7년 후 세월이 흘렀습니다. 7년 동안 가나안 땅에서 잘 지내던 수넴 여인이 이제 조국인 북이스라엘 땅에도 기근이 끝났다고 하는 이야기를 전해 듣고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고향에 돌아보니까 큰 문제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수넴 여인이 블레셋 땅에서 7년을 보내는 동안 이 수넴 여인의 집과 밭과 논 모든 것들이 왕실 소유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보통 문제가 아니죠. 왜냐하면 힘없는 여인이 지금 남편도 없습니다. 이 힘없는 나이든 여인이 왕을 상대로 해서 재산을 돌려받는다고 하는 것은 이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입니다. 그러나 수넴 여인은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은 물론이고 사랑하는 아들과 종들의 생계 문제가 달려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장 그날 그들이 쉬어야 할 집도 지금 왕실 소유로 되어 있는 탓에 수넴 여인에게 있어서는 한시라도 빨리 집과 밭과 논과 그 다음에 자기의 소유를 돌려받아야만이 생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수넴 여인은 무거운 마음과 발걸음으로 왕에게 호소하려고 찾아갔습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가 있어서 경찰서만 찾아가도 마음이 무겁지 않습니까? 재판장에 가게 된다면 더 말할 것도 없겠죠. 하물며 이 전제 시대에 절대 왕권을 가지고 있는 왕을 상대로 해서 내 재산을 찾으러 간다고 하는 것은 이건 보통 힘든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당연히 수넴 여인의 마음은 무거웠고 발걸음 또한 무거웠겠죠. 그런데 바로 그 시간 왕궁 안에서는 수넴 여인을 위한 놀라운 상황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어떤 상황이 진행되고 있었는지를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줍니다. 4절입니다. 자, 4절 한번 읽어주세요.
그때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 게하시와 서로 말하며 이르되 너는 엘리사가 행한 모든 큰 일을 내게 설명하라 하니.
자, 무슨 말입니까? 지금 수넴 여인이 자기의 재산을 찾기 위해서 왕에게 호소하려 찾아가는 바로 그 시간에 왕궁 안에서는 당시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여호람 왕이 엘리사 선지자의 사환이자 또 종이자 비서인 게하시를 불러가지고 당신의 스승 엘리사가 행한 이적과 기적들을 내게 좀 들려주시오 하면서 엘리사가 행한 간증들을 지금 듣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왕에게 자기 스승 엘리사가 행한 기적들에 대해서 쭉 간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간증을 하는 가운데 죽은 자를 살린 주인공인 수넴 여인과 그 아들에 관한 이야기를 왕에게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왕이 그걸 들으면서 반신반의했겠죠. 정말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었겠는가? 혹시 아이가 기절해 있는 것을 착각했던 것은 아닌가? 왕이시여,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 선생님께서 저더러 먼저 지팡이를 주면서 가서 아이에게 자, 온몸을 그 지팡이로 아이를 타치하라고 했는데, 제가 와가지고 혹시 그 아이가 기절하지는 않았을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아무리 해봐도 그 아이는 요동도 안 했습니다. 제가 귀를 대어서 보니 아이는 숨이 끊어져 있었고 분명히 죽은 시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선생님이 오셔서 그 아이를 끌어안고 여호와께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에 아이가 소생하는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지금 그 여인과 그 아들이 지금 살고 있는 집에는 살고 있지 않아서 제가 오면서 데리고 오지는 못했지만 분명히 어딘가에 살고 있을 겁니다 하면서 열심히 수넴 여인과 아들에 관한 간증을 하고 있는 그 시간에 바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하면은 5절이 그 다음 이야기를 이렇게 전해줍니다. 자, 5절 읽어주세요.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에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 게하시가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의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하니라.
자, 게하시가 여호람 왕에게 이 수넴 여인과 아들에 대한 간증을 들려주면서, 아, 그 여인과 아들을 내가 데려오고 싶었는데 지금 그곳에 살고 있지 않아서 제가 그냥 왔는데 그 여인과 아들을 데리고 왔더라면 정말 왕이 확실하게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면서 열심히 열변을 타고 있는 바로 그 시간에 수넴 여인과 아들이 궁궐 안에 나타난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우연이겠습니까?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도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허락이 있어야 떨어진다고 했는데 이게 우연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힘없고 연약한 과부 수넴 여인을 살려주시기 위해서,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기가 막힌 연출을, 어떤 극작가도 연출할 수 없는 정말 기가 막힌 연출을 지금 행하신 겁니다. 이 수넴 여인과 아들을 본 게하시가 깜짝 놀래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외쳤습니다. 내 주 왕이시여, 왕께 호소하러 저 여인이 바로 죽은 아들을 돌려받은 바로 그 수넴 여인이고 그 옆에는 저 아이가 바로 죽었다가 살아난 바로 그 아이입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아이야 7년 지났으니까 얼굴 알아보기가 쉽지 않았겠지만 수넴 여인의 얼굴은 자, 변할 수 없는 것이죠. 우연도 이런 우연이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확하십니다. 절대 실수하시지 않습니다. 결코 해로운 걸 주시지 않습니다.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십니다. 왕은 수넴 여인에게 게하시의 말이 사실인지 아마 물었을 겁니다. 그러자 수넴 여인은 아들을 어떻게 얻게 되었는지, 그리고 아들이 어떻게 죽었고 다시 어떻게 아들이 살아나게 되었는지, 그리고 왜 7년 동안 수넴을 떠나야만 했는지에 관해서 왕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수넴 여인의 이런 엄청난 어마어마한 간증을 들은 왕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아마 왕의 마음이 돌 같은 마음이었다고 할지라도 살 같은 마음으로 다 녹아버렸겠죠. 아마 엄청난 감동을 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끼고 사랑하는 이 여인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겠구나 하는 여인에 대한 존중의 마음이 이 왕의 마음속에 가득했겠죠. 사람을 높여주는 것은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높여주시게 되면 사람들은 존중하게 되죠. 자, 6 왕이 수넴 여인에게 자신을 찾아온 이유가 무엇인지를 물었습니다. 그래서 수넴 여인은 자신이 왕을 찾아오게 된 이유를 소상하게 설명했습니다. 설명을 하다 보게 되면 자연히 자신이 엘리사 선지자의 이런 공고로 블레셋 땅으로 7년간 피신해 있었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기근이 끝나서 돌아오게 되었다고 하는 이런 간증을 왕에게 그 자리에서 다 들려줬습니다. 이 간증을 들은 왕은 수넴 여인에게 집과 집만 돌려준 게 아닙니다. 집과 논과 밭만 돌려줘도 이게 원상회복 아닙니까? 그런데 왕은 여기에다가 플러스 더해가지고 이 여인이 수넴을 떠나서 저 블레셋 땅에 가 있는 7년 동안에 이 여인의 논과 밭, 이 여인의 소유지에서 난 모든 수확물들을 전부 다 계산해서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정확하게 계산해서 이 여인에게 다 돌려주도록 하라 하는 이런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6절입니다. 오늘 본문 6절이죠. 읽어주세요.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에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
아멘. 자, 전담 관리까지 임명을 해주었습니다. 그냥 여인에게 말로만 해준다고 한다면 또 지방에 있는 수넴에 있는 사람들이 이건 왕실 소유인데 가서 뭐 증명서를 띄워오라 뭐하라 하겠죠. 그래서 이 여인의 모든 것을 감안해서 왕이 임명한 특별 이제 이 보호자를 임명해 줘가지고 이 전담 관리가 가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었습니다. 수넴 여인 입장에서는 집과 또 대지와 논밭만 돌려받아도 받을 것이 없었을 텐데, 왕은 수넴 여인의 모든 재산을 돌려주면 물론이고 수넴 여인이 블레셋에 피신해 있던 7년 동안 그녀의 논밭에서 수확한 모든 소출까지 정확히 셈해서 돌려주도록 명령한 겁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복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자, 제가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1절입니다. 함께 우리 두 번씩 함께 읽으십시다. 시작. 재앙의 날에 건져주십니다. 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자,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자, 바로 수넴 여인의 모습이죠. 이 수넴 여인에게 하나님께서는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7년 기근의 위경에서 건져주셨습니다. 여러분, 죽으면 죽으리라의 여주 주인공인 저자인 안인숙 목사님이 사형집행 몇 시간 전에 해방이 돼가지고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해방과 함께 미국 유학길이 열려가지고 미국으로 감으로 인해서 유교에서 재앙에서 또 건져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아주 철저하시고 세심하시고 자상하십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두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두 번째 복은 5절이 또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회복할 수 없는 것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수넴 여인이 7년 동안 다 내팽개치고 가버렸습니다. 이건 주인이 없는 무주공산 아닙니까? 이건 자연히 왕실 소유가 되어지는 것이고 그 책임은 수넴 여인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도무지 찾을 수 없는 이 모든 집과 토지와 논과 밭을 회복할 수 없는, 회복 불가능한 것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 준비된 손길을 통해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더구나 7년 부재 중에 발생한 소출까지 돌려받겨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수넴 여인처럼 수십 년 동안 자식을 낳지 못하는 고통과 아픔 속에 있었던 이 여인처럼 여러분이 사업의 문제 때문에, 또 어떤 물질의 문제 때문에, 또는 여러분 직장의 문제 때문에 그런 것 속에 있었다고 할지라도 여러분이 수넴 여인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면서 이렇게 수넴 여인 같은 믿음의 삶을 여러분이 산다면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회복할 수 없는 것을, 회복될 수 없는 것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수넴 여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룻기서의 여주가 누굽니까? 룻기서의 여주인공은 룻이죠. 룻은 일찍 남편을 잃었습니다. 그녀는 아마 10대 후반이었던 것 같아요. 일찍 남편을 잃었고 더구나 자식도 없었습니다. 또 남편 대신 계대 결혼을 해줄 남편의 형제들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더구나 이 룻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모압 족속의 딸이었습니다. 모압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룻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자기 조국 모압을 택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자기의 조국으로 택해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베들레헴 땅으로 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룻을 위해서 보아스라고 하는 베들레헴의 유력자를 예비해 두셨고, 이 보아스를 통해서 그 위대한 다윗 왕이 이 보아스의 자손으로 후손으로 이 땅에 또 태어나게 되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위해서 돕는 손길들을 또 예배해 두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지도 못하는, 전혀 알지도 못하는 여러분의 인생을 새롭게 해줄, 그리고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줄 또 다른 돕는 손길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예배두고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뭡니까? 지금 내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을 절대 신뢰함으로 이 수넴 여인처럼 하나님을 절대 신뢰함으로 하나님께 대한 경건한 삶, 감사의 삶, 믿음의 삶을 끝까지 지켜나가는 겁니다. 믿음은 점이 아니라 선이라고 했습니다. 믿음은 한 번 예수 믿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랑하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이 삶을 계속 지속해 나가는 게 이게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이 믿음의 삶을 경주하게 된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위경에서 건져주시고 회복될 수 없는 것을 회복시켜 주시고 돕는 손길들을 예비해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을 바로 수넴 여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넴 여인은 오랜 세월 동안 늙도록 자식이 없었습니다. 자식을 위해서 이 수넴 여인이 얼마나 오랜 세월 동안 눈물 뿌리며 가슴앓이하며 기도했을지, 고대 사회 속에서 얼마나 이 수넴 여인에게 큰 아픔이 되었을지, 성경이 우리에게 또 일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수넴 여인은 오랜 세월 자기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으시고 자식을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탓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경외했음을 하나님의 종 엘리사를 섬기는 그의 모습 속에서 우리에게, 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수넴 여인에게 하나님께서는 자식을 주시고 그 자식이 죽었을 때에 다시 소생시켜 주시고, 그뿐만이 아니라 경제적인 큰 위기에서 수넴 여인을 안전하게 보호하여 7년 동안 안전지대로 또 피난가게 하셔서 보호해 주시고, 그 여인이 다시 돌아와 찾을 수 없는, 회복할 수 없는 재산과 집과 밭과 논을 회복시켜 주셨을 뿐만이 아니라 이 여인이 왕을 찾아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람인 또 게하시를 예비시켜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해 주시고 인도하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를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지금 어떤 환경 어떤 상황에 처했다고 할지라도 낙심하고 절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사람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환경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물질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해서 지금 기도할 수 없는 상황에 있을지라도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충성할 수 없는 상황에 있을지라도 충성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섬길 수 없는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삶을 저희들 다 경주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믿음의 삶 끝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간증하고 자랑하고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